외국인 며느리가 남자랑 야반도주를 했습니다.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아들이 우즈베키스탄 여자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전 결사 반대했습니다. 말도 안 통하는 외국 여자가 뭐가 좋다고. 근데 손녀 하늘이가 태어나고 나서는 마음이 좀 풀렸어요. 며느리가 아이에게 다정히 잘했거든요. 그런데 2년 뒤 본색이 드러냈습니다.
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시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.
새벽 3시 문자 한 통이 왔어요.
잠깐 친정 다녀오겠습니다.
딱 한마디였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 보니 며느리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아들 명의의 통장이 사라져 버렸어요. 은행으로 가서 알아봤더니 더 기가 막혔습니다. 아들 명의로 대출 2억이 새로 생겼고 제가 관리하고 있던 적금도 전부 해지되어 있더라고요. 우리 몰래 인감까지 위조해서 싹 털어간 겁니다. 경비실 CCTV에 결정적인 증거가 찍혀 있더군요. 새벽에 낯선 남자랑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는 며느리가 완전히 야반도주 준비를 한 거였습니다. 미친 듯이 찾아 헤매던 아들이 차 안에서 떨어진 휴대폰을 하나를 발견했어요. 확인해 보니 회사 상사 최상무랑 주고받은 메시지 수백 통이 나왔습니다.
애는 우리 애잖아. 남편은 모른다고.
상관없어. 대출 2억 떨어지면 짐 싸서 바로 나와.
적금이랑 통장 이미 다 정리했어. 걱정 마.
그 순간 손녀 하늘이 얼굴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. 아들이 결국 친자 확인을 진행했어요. 결과지를 받아든 순간 불일치. 2년간 할머니, 아빠라고 부르던 손녀가 남의 핏줄이었던 겁니다. 아들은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주저앉았어요. 며느리는 비자 연장과 빚쟁이한테 쫓겨 이 모든 걸 꾸민 겁니다. 우리 아들은 그냥 호구였던 거예요. 아무것도 모르고 돈이나 뜯기는 기계. 경찰에 신고했지만 이미 출국한 뒤였습니다. 3억 가까운 현금 들고 남자랑 야반도주한 거죠. 그런데 아들이 제게 이러는 겁니다.
엄마, 전 하늘이 키울 겁니다.
미쳤나 싶었어요. 근데 손녀가
할미, 어디가?
하고 제 손을 잡는데 이 아이한테 무슨 죄가 있나 싶더군요. 죄는 그 썩을 것이 지은 거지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사연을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.
연예인들이 선택한 다이어트 꿀템 푸드올로지 콜레올리지 컷. 왼쪽 아래 링크를 통해 최저가 구매 사이트로 바로 연결됩니다.